내가 안 보여. 아니 나
오늘은 채린이의 돌잔치 날이다.
근데 왜
조촐하게 가족들끼리 식사로 대체하려고 했는데 채린이를 예쁘게 봐주는 이모들이 많이도 와주셨다.
하나, 둘, 셋. 활짝. 라이브네. 웃으세요. 하나, 둘, 셋. 아이고.
복도 많은 채린이.
아이고.
간단하게 기념사진을 촬영하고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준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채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다음은 돌잡이 시간. 채린이는 뭘 잡을까?
네, 안녕하세요. 채린아, 잡아보자. 뭐 잡아볼까?
자, 잡아라.
아, 지금 채린이 뭘 잡을까?
우와.
뭘 잡을까요?
마이크를 잡은 채린이.
아이돌이다, 아이돌. 아이돌.
과연 커서 연예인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거 가져가니 모르는 건데.
네.
아, 일찍 났던 건데.
리나는? 리나도 없어. 동현아.
다음은 엄마 아빠가 준비한 선물을 드리기 위한 퀴즈풀이가 시작됐다.
무슨 요일이야? 월화수목금토.
일 중에 네. 월화수목금토 일 중에 무슨 요일일까요?
일요일은 아니고요.
네? 월요일. 월요일 없죠? 화요일. 수요일.
예, 수요일. 수요일.
목요일.
목요일.
정답 목요일입니다. 자, 여기 두 분이 나오셨잖아요.
목요일이야?
한 집이라.
채린이가 태어난 날은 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로 수요일이다.
월화수.
수요일이에요?
어.
아, 그래요?
이십팔 일 수요일.
그래요?
이 동네 환불 없는 거 몰라?
아, 오케이, thank you.
자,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아이고야.
그러면 채린이가 태어난 시각은 몇 시일까요? 시각. 영 시 삼십 분? 몇 시죠? 네 시?
한 시.
한 시?
난 일곱 시.
네, 영 시 십사 분이에요. 네. 근데 아까 저기 이모, 이모 할아버지 왜 안 계? 채린이의 키는 몇 센치일까요? 오십이, 백 아래예요. 오십이, 백 아래. 칠십오.
난 칠십.
칠십삼.
칠십구.
정확해요.
채린이를 좋아해서 서울에서 온 이모들이 퀴즈를 다 맞추기 시작했다.
맞아, 얘가 일 호 강팬일 거야.
민영이가 좋아하는 호두 이모다.
지금 채린이의 기저귀 단계 수는 몇 단계일까요? 일부터 오예요. 너무 쉽죠?
네.
네.
아, 단계. 단계.
자, 삼 단계이신 분들 중에서
리나도 해봐. 리나도 맞춰봐봐.
가위바위보로 할게요.
리나야.
네, 여기 두 명, 여기 세 명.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머니 이기셨어요? 지금 지금 채린이 머리 둘레수는 몇 센치일까요? 짤.
어? 나도 사십삼 썼는데?
넘는데?
사십육. 현재 발 사이즈는 몇 센치일까요? 이게 마지막 문제예요. 발 사이즈는 몇 센치일까요?
백이십. 백사십. 백삼십. 백이십.
맞아요. 백이십이에요. 백이십이에요. 엄마랑 이모님 맞추셨는데 일단
에이지.
잠깐만. 정강이 할머니.
그렇게 골고루 선물들을 나누어 주었다. 다이어트 하느라 참았던 민영이의 식욕이 폭발했다.
너 다이어트 하느라고 밤에 맨날 못 먹었잖아. 밤에 먹으니까 어때 기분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많이 먹어.
아닌데 내일도 밤에 먹을 수 있어. 할머니는. 할머니가 일곱 시 엄청 늦게 오시는데?
아, 그래? 탈룰라 하는 거야?
포켓몬 빵으로 살찐 민영이는 요즘 포켓몬 게임으로 살을 다시 빼고 있다.
네? 나도 엄청 매워.
얘 원래 매운 거 잘 먹잖아.
근데 너무 매워.
안 매운데?
굉장히 아이고.
구멍을 뚫었어요? 계단이요.
공주처럼 예뻐해주는 이모 할머니 옆에 딱 붙어있는 리나.
다 가지고 가셔야 돼요.
다른 너무 많아. 애기들도 줘야지.
아니 저희 저 똑도
엄마도 할머니야 먹여줄까? 세트로.
세명걸?
어, 똑같아, 셋이.
민영이와 리나의 이름이 새겨진 금목걸이를 사준 고모는 채린이까지 이름 목걸이를 사줬다.
약간 이렇게 휘더라, 막상 하면.
있어요?
이제 끝나가.
끝나보자. 야, 금값이 많이 올랐어.
그니까.
민영이 거.
안녕하세요. 노래하고 그러시겠어요? 이름이 뭐예요? 이렇게 이쁜 애기, 우리 애기 이름이 뭐예요?
원래 웃는데 안 우네요.
응, 안 울어?
그렇게 채린이의 돌잔치는 가족들의 축하 속에 끝이 났다.
그치요. 막내 할머니예요. 자주 봐요.
야, 할아버지 무섭다 그러더니 응? 별로 안 무서운데 그러더구만. 응? 할아버지가 한번 안아줄까? 한번 와볼까?
어, 아니 아니.
채린아 축하해. 우리 곁에 와줘서 너무 이쁘고 고마워. 이쁘게 커.
우리 이쁜 채린이 건강하고 예쁘게 살아요. 튼튼하게 살아요. 아프지 말고. 채린아, 고모랑 살까? 고모 딸 할까?
채린아 건강해라. 건강해.
채린 사랑하고요. 축복하고요. 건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할 수 있잖아. 안녕. 고마워.
오늘 돌잡이 때 마이크 잡은 것처럼 꼭 꿈을 이룰 수 있는 아이돌이 되시길.
이야.
<laughs> 본인의 끼를 펼치시길. 그냥 세계 최고 아이돌 대박. <laughs> 어, 반응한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해봐. 생일 축하해.